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요한복음 10장 15절 말씀. 아멘. 숲속 어느 한적한 곳이에요. 이곳에서 특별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들려요.
여기가 어디지? 아무도 없고 너무 무서워.
이런 이런, 미니가 길을 잃어버렸나 봐요. 미니는 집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때 어디선가 누군가 미니를 부르고 있어요.
미니야, 어딨니? 미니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